안녕하세요, 미니딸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지금 되게 오랜만이죠? 어, 제가 오늘은 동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오늘은 교환 때문에 왔어요. 어, 뿜별님하고 교환을 했는데요. 오랜만에 어, 찍으니까 좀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. 네, 오늘 교환 거, 교환한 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랑 이 덤이라는, 네, 이거랑 토핑을 주셨어요. 먼저 이 덤을 볼게요. 아, 뒤집었다. 네, 덤은요, 이렇게 단면도 칼인데요. 좀 지저분하지만 많이 지저분한 건 아니에요. 단면도 도로코 칼, 도로코 칼이라고 말할 수 있나요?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건 도로코 칼, 아니, 단면도는 뜯어봤는데 이건 안 뜯어봤어요. 이거 처음 뜯어봤어요. 이거는 와플인가? 와플인 것 같고, 그리고 이거는 와인잔? 컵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은, 은포크? 그다음에 은수저가 있어요. 음, 되게 저는 조, 조금 주셨, 제가 조금 줬는데, 뿜별님은 좀 많이 주셔가지고, 감사하고요. 많이 감사하고, 토핑은 진짜 많이 주셨어요. 아까 봤는데요. 다시 포장했거든요. 보여드리려고. 이게 진짜 많이 주셨어요. 이만큼을 주셨는데요. 완전 이거 주물럭주물럭 해도 돼요. 완전 이거 주물럭주물럭, 와, 이거 주물럭주물럭 하고 싶어서 완전히 못 참겠더라고요. 이거. 이거 여기다 담을 건데, 뿜별님이 주신 거. 이거를, 이거, 이거를 여기다 담을 거예요. 이거 <clears throat> 통이 여기 비었잖아요. 그래서 이거 채우기 위해서 하려고 해요. 네.
너무 짧아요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